동두천에 아프리카인들이 이제 드리는 예배가 있다 해서 선물 드리고 봉사로 가자 그래서 가게 됐죠.
아. 예.
갑자기 와이프 와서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. 한 친구가 아줌마 나 야구 좀 배울 수 있어요? 이렇게 얘기를 물어봤다는 거예요.
예.
그 의정부가 포천은 십 킬로미터거든요.
네네.
어 그러면 우리가 태우고 가서 가르쳐주면 되지? 그렇게 하자 그래. 이제 하게 된 거죠.
네.
그러면서 이제 지금의 아들을 그때 만나게 된 거죠.
오, 어떻게 아들이 됐어요?
아들이 됐어 갑자기.
네, 그때 이제 어 그러면서 계속 야구할 때 실어 나르고 같이 같이 야구하고 이렇게 하면서 삼촌 삼촌 하다가 어 계기가 있었죠.
예. 예.
공부는 어떻게 해? 했더니 이제 아, 고등학교 가야 되는데 보통 다 친구들은 고등학교 가서 그냥 학업 대충 하고 아르바이트해서 이제 엄마 돈 다 해드리고 그렇게 해요.
예.
그냥 그러더라고.
네.
그래서 이제 와이프가 생각하는 게 그러면 이제 우리 기준이 이제 기준이거든요. 기준은 세상에 이제 기준이 되고 두 번째는 어.
왜 기준이?
기도하면서 준비하는 어, 해가 이제 기준이 그래서 이 기준으로 했어요.
아. 원래 이름은 뭐예요?
마이클 보아치.
예.
예, 마이클 보아치인데 이제 예, 이제 기준으로 바꿔줬죠. 그래서 기준이를 우리 집에서 같이 살면 어때?
네.
나한테 이제 물어보더라고요. 근데 남자인데 안 힘들어? 그랬더니 아, 다른 거 떠나서 이 친구가 이제 좀 공교육을 잘 받아서 이 교육만 받으면 세상에 나가서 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저도 해외 나가서 보면 대부분 다 선교사님을 통해서 그 아이들이 세상, 새로운 세상을 보게 되잖아요.
예.
그러면서 바뀌게 되고 어, 또 교육자가 되기도 하고 사업가가 되고 지금 이제 비즈니스 뭐 선교사가 되고 여러 가지 돼서 이 친구도 그냥 아프리카인들이 여기 한국에서 머물면 똑같이 사는 인생이 아닌 좀 새로운 인생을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이제 하게 된 거죠.
네.
그러면서 삼촌 삼촌 하면서 집에 놀러 오고 하면서 이제 얘기하게 되죠.
아.
우리 집 같이 살래? 했더니 같이 살자고 하더라고요.
어머. 어머.